왜 노년이 되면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게 될까요? 생체시계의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뇌에는 마스터 생체시계가 있고 오장육부에는 각각의 생체시계가 있습니다. 마스터 생체시계는 뇌의 시상하부 앞쪽의 에스씨엔, 시교차 상핵에 위치하고 있으며 일출과 일몰에 의해 빛을 감지하여 오장육부의 생체시계와 동기화하면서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약 삼십 년 전부터 여러 과학자들이 생체시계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 왔지만 제프리 홀, 마이클 로스바시, 마이클 영이 생체시계의 비밀을 밝힌 공로로 이천십칠 년 노벨 생리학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세 명의 공동 수상자가 밝힌 내용은 아침 저녁으로 몸의 변화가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생체 리듬의 조절이 뇌에 있는 마스터 생체시계의 신호 전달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마스터 생체시계와 동기화된 오장육부 생체시계는 개별 장기세포의 세포핵에서 피알 단백질의 합성과 분해라는 대사 과정에 의해 시간대에 따라 생체 리듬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생체 리듬을 영어로는 circadian rhythm이라고 합니다. 아침에 해가 떠서 망막의 빛 감지 신경들로 전기 신호가 만개의 신경세포로 이루어진 신경회로를 통해 에스씨엔 마스터 생체 시계로 들어오면 낮으로 인지하고, 저녁에 해가 져서 어두워지면 에스씨엔 마스터 생체 시계로부터 만개의 신경세포로 이루어진 신경회로를 통해 전기신호가 송과체로 들어가 멜라토닌을 분비하면 밤으로 인지합니다. 이와 같이 시간의 경과를 느끼는 메커니즘이 우리 뇌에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왜 나이가 들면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게 될까요? 우리 뇌의 마스터 생체 시계는 이만 개의 신경세포가 만드는 신경회로로 작동합니다. 신경회로는 신경세포와 신경세포가 시냅스로 연결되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이미지의 점들이 시냅스입니다.
한번 만들어진 신경회로는 그 형태를 유지하지만 신경회로를 구성하고 있는 신경세포 안의 세포 소기관은 분해되어 없어지고 합성되어 새로 생겨나는 단백질 대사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신경세포의 단백질 합성과 분해 속도가 서서히 늦어져 생체 시계가 느려지게 되고, 생체 시계가 느려지기 때문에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나이에 따라 느끼는 시간 경과에 대한 가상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나이를 이십 세, 사십 세, 육십 세, 팔십 세로 구분합니다. 생체시계 대사 속도를 이십 세를 백이라고 했을 때 사십 세가 팔십, 육십 세가 육십, 팔십 세가 오십이라고 하면 실제 시간 경과는 일 년으로 똑같지만 생체시계의 시간 경과는 이십 세는 일 년, 사십 세는 영 점 팔 년, 육십 세는 영 점 육 년, 팔십 세는 영 점 오 년이 됩니다. 실제로 느끼는 시간 경과는 이십 세는 실제 시간 경과와 실제 느끼는 시간 경과가 똑같이 일 년이지만 사십 세는 일 년 삼 개월, 육십 세는 일 년 팔 개월, 팔십 세는 이 년으로 느낍니다. 이처럼 생체 시계의 시간 경과가 절반으로 떨어지면 실제로 느끼는 시간 경과는 두 배 빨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생체 시계를 구성하는 신경회로의 신경세포 내 단백질 대사 속도는 나이가 들면서 늦어집니다. 신경세포에 산소와 영양소가 최적으로 공급되면 생체 시계 대사 속도가 급격히 늦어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늦어집니다. 건강관리에 따라 노화 속도가 다른 것처럼 생체 시계의 단백질 대사 속도도 건강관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세계적인 분자 생물학자인 후쿠오카 신이치는 동적평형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생체 시계의 단백질 합성과 분해가 느려지면 일 년을 느끼는 시간은 더 길어지지만 실제로 물리적인 시간은 지구의 자전과 공전에 의해 항상 같은 속도로 흘러간다. 나이가 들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는 것은 생명의 회전 속도가 실제 시간의 경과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이다.